저게 뭐지? 조금 궁금한데.
안식의 날.
정면 공격 혹은
여명을 밝혀라!
몸을 던져라.
본질은 한결같지. 바람에 떨어지는 그날이 있는 법.
그대들은 완전히 패배했다.
그대를 수호하며 그대를 인도하리라.
죽을 각오로.
내일을 위해! 평온이 다가왔도다. 미래가 도래하리! 이 몸을 불태우리다! 찬화로 내 새 새벽을 밝히리! 태양으로 하늘을 가르리! 피로 불꽃을 적시리! 이 고통을 명심하라! 찬화로 내 새 새벽을 밝히리! 피로 불꽃을 적시리! 이것뿐인가? 분쟁의 이름을 새겨라! 이것뿐인가? 태양으로 하늘을 가르리! 피로 불꽃을 적시리!
외도 같은 발톱!
이 고통을 명심하라! 찬화로 내 새 새벽을 밝히리! 태양으로 하늘을 가르리! 피로 불꽃을 적시리!
같이 불타올라! 너희는 물러설 곳이 없다! 외도 같은 발톱!
분쟁의 이름을 새겨라!
찬화로 내 새 새벽을 밝히리! 피로 불꽃을 적시!
우리와도 같은 팔 죽음을 맞이하라.
이 고통을 명심하라!
넌 그저 죽음을 기다리는 어린 양일 뿐.
태양으로 하늘을 가르리! 피로 불꽃을 적시!
하늘에서 강림하는 공포.
이것뿐인가?
죽음을 맞이하라.
분쟁의 이름을 새겨라! 우별을 태우는 서광을 내려주마!
그대들은 완전히 패배했다.
아, 멀리 떨어져.
죽을 각오로 겁을 상실했군.
미래가 도래하리! 내일을 위해! 이 몸을 불태우리다! 찬화로 내 새 새벽을 밝히리!
설득하기 까다로운 녀석이에요. 일단 지켜보다가 다시 움직이죠.
영혼의 페이지를 펼쳐봐. 착하지? 고치를 깨고 태어나리. 먼지로 돌아가라. 또 봐. 어둠이 내릴 거야. 잘자. 재밌게 놀자. 일어나.
다들 기다린다고. 검은 구름을 걷어내어 맑은 하늘을 되찾게. 별들아, 영웅을 위해 빛나렴.
어둠의 장막이 함께하리. 좀 아프네.
죽음이 우릴 지켜주길.
햇볕을 쬐어요.
좀 아프네.
검은 구름을 걷어내어 맑은 하늘을 되찾게.
새 생명을 포옹하여라.
기억은 유성이 깨어주길 기다리네. 사랑으로 날 기억해줘. 세월이 긴 밤을 지켜주길. 눈 감지 마. 생사의 새싹에 움트길. 사랑으로 증오를 씻어내리. 검은 구름을 걷어내어 맑은 하늘을 되찾게.
어둠이 내릴 거야. 잘 자. 먼지로 돌아가라. 일어나. 죽음이 우릴 지켜주길.
눈 감지 마. 나로 파멸을 다시 쓰리.
새 생명을 포옹하여라. 어둠의 장막이 함께하리. 죽음이 우릴 지켜주길. 재밌게 놀자. 또 봐.